You're the wind in my sails. You're the pull of the sea. You're the wish in the well. You're my faithful belief. If the whole wide world was offered to me.
안녕하세요. 조은하우스의 강준호 대리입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 여기 충남 아산시 영인면에 위치해 있는 이 지역에서 가장 넓은 마당을 보유하고 있는 주택이고요. 대지 면적이 총 이백삼십칠 평에 도로 이십 평 제외하면 이백십칠 평의 대지 알땅을 사용하고 있는 어, 아주 좋은 주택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여기 옆을 둘러보시면 푸릇푸릇한 숲세권, 그리고 이따 실내로 가서 보여드릴 호수뷰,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최초 분양가가 칠억 구천만 원에 나왔다가 지금은 일억 원이 인하돼서 육억 구천만 원이라는 좋은 가성비가 좋은 주택이 좀 나왔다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기 주변 입지를 설명드리자면 자차 생활이 필수인 곳이고요. 어, 차량 삼십 분 내에 평택역 그리고 천안 아산역을 이용하실 수 있고 십오 분 거리 내에 미군기지 그리고 아산 테크노밸리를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여기는 이백삼십칠 평, 그 중에 도로 이십 평을 제외하면 대지 알땅만 이백십칠 평으로 아주 넓은 마당을 소유하고 있는 주택이고요. 실내 면적은 일 층 사십 평, 이 층 사십 평에서 총 팔십 평을 보유하고 있는 집이고, 어, 여기가 실거주로도 아주 좋지만 이제 렌탈 수입으로도 아주 좋은 곳이에요. 일 년에 오천만 원 정도를 버실 수가 있고, 어, 실거주를, 실거주를 하시다가 렌탈로 바꾸시고 싶으신 분들은 그렇게 바꾸셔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소개시켜 드릴 주택은 스무 세대로 이루어져 있는 단지형 주택이고요. 도로를 보시면 폭은 육 미터여서, 어, 교행에 있어서 전혀 불편함이 없으실 것 같아요. 오늘 소개시켜 드릴 집의 주차장인데요. 주차선은 네 대 정도 그려져 있고 많으면 다섯 대 정도까지 주차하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두 대 정도는 캐노피가 설치되어 있어서 비나 눈이 오셔도 편하게 내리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조금 더 와보시면, 어, 여기 작은 정원이 하나 마련되어 있는데요. 수도도 있고 저희가 안에 한번 들어가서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제가 작은 정원이라고 설명을 드렸는데 어, 막상 들어오니까 어, 웬만한 다른 전원주택의 마당과 비교해도 손색이 전혀 없을 것 같고요. 어, 이쪽을 보시면 정말 푸릇푸릇한 이런 숲속 view가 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좀 편안함이 많이 느껴지는 것 같아서 아주 기분이 좋네요. 이쪽으로 오시면 어, 창고 하나가 마련되어 있고 어, 이쪽으로 보시면 이쪽은 일 층 다용도실과 연결이 돼 있어서 음식물 쓰레기를 버리시거나 아니면 장을 보아오셔서 바로 들어가시기에 아주 좋은 길목인 것 같고요. 저는 이제 메인 정원으로 나가서 메인 정원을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메인 정원으로 가는 길인데요. 여기 빨간 우체통도 있어서 뭔가 디자인적으로 되게 이쁘고, 이쪽에 보시면 작은 정원이 있어요. 이쪽도 어떻게 꾸미냐에 따라서 여기 입구를 들어오시는 분들이 되게 이쁘게 봐주실 것 같아요. 자, 이제 메인 정원으로 들어오셨는데요. 오늘 보시면 정말 하늘이 많이 이뻐요. 이런 날 촬영을 잡았다는 게 어, 정말 천운을 얻은 것 같고, 여기 입주하실 모든 분들이 이런 view를 보면서 살아갈 수 있다는 게 가장 부럽네요. 어, 여기로 나오시면 와, 진짜 정말 제가 본 것 중에서도 많이 넓은 마당 view를 선사하고 있고, 끝쪽을 보시면 정말 푸릇푸릇한 숲view까지 준비가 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가운데 보시면 거실 그리고 주방 앞쪽에 어, 정말 큰 크기의 합성 데크를 시공을 해주셨어요. 이쪽에서 야외 테라스 주변 지인분들과 그리고 가족분들과 즐기셔도 좋을 것 같고요. 외장재는 이제 스타코 그리고 그레이톤의 롱 브릿지 타일을 사용해 주셨고, 테라스랑 지붕은 징크 구조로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붕에는 무려 오 킬로미터 태양광이 설치되어 있어서 전기세 절약에는 정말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요. 아, 이 view는 정말 제가 다시 봐도 기분이 좋아지는 view네요. 그럼 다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제 현관 쪽으로 들어가실 건데요. 위에 포치 공간이 시공돼 있어서 눈이나 비 피하시기 되게 좋으실 것 같고, 그리고 도어락, 방화문 되게 좋은 소재로 설치가 되어 있어서 이쁜 것 같아요. 전실 공간으로 돌아와 보시면 바닥은 포세린으로 이쁘게 구성이 되어 있고, 어, 신발장도 여섯 칸으로 되게 넓은 수납 공간을 자랑하고 있어요. 심지어 여기 안쪽에 공간이 하나 더 있는데 이쪽에서 나머지 신발이나 아니면, 어, 본인의 용품들 넣어두시면 공간 활용이 아주 좋으실 것 같아요. 그럼 저희는 안으로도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 들어오실 때 중문은 미닫이 중문으로 설치를 해놨고요. 일 층은 총 사십 평의 면적을 사용하고 있어요. 거실, 주방, 게스트룸이 준비되어 있는데 게스트룸 먼저 설명을 해드릴게요.
게스트룸인데도 불구하고 면적이 상당히 넓어요. 그래서 가구 배치에 굉장히 좋으실 것 같고, 여기 통큰 유리가 준비되어 있어서 창이 어, 환기에도 좋고 넓은 마당view를 보기에도 굉장히 좋고요. 여기 시스템 에어컨 한 대 설치되어 있고, 또 여기 게스트룸인데도 불구하고 여기 살짝 포켓 중문을 여시면 시스템장이 자그마하게 마련이 되어 있어요. 이, 차, 이 시스템장으로 들어오시면 생각보다 굉장히 넓어서 어, 가족, 지인분들 옷 걸어두시는데 충분한 공간으로 사용될 것 같고요. 저는 굉장히 또 놀란 게 여기로 오시면 게스트룸에 화장실까지 준비가 되어 있어요. 화장실을 들어오시면 바닥은 타일로 깨끗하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변기, 그리고 여기 샤워부스가 굉장히 넓어요. 어, 한적하게 샤워를 할 수 있으실 것 같고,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어, 세면대, 그리고 거울장, 그리고 자그마하게 젠다이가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어, 욕실 용품을 두 개 해도 충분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저희 이제 거실로 이동해 볼게요. 자, 이제 거실로 나가 보실 텐데요. 어, 거실로 나오시는 길에 여기 자그마하게 어, 외부에 건식, 세면대, 큰 창, 그리고 하부장 준비되어 있고요. 안쪽에 보시면 많은 사람들이 놀러 왔을 때 화장실이 좀 부족하실 수 있잖아요. 그거에 맞춰서 하나가 더 준비되어 있어서 불편함이 없이 이용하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거실로 이동을 해볼게요. 여기 일 층 거실은 엘디케이 구조예요. 소파는 이제 사 인용 소파에서 카우치 소파 편하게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 어, 여기 아트월도 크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대형 티비를 놓으셔도 불편함 없이 사용 가능하실 것 같고, 어, 소재를 설명드리자면 바닥은 강마루, 그리고 여기 실크 벽지를 사용하고 있고, 우물 천장에 여기 우드톤 실링팬을 사용하고 있어서 되게 고급스러운 느낌을 많이 주는 주택입니다. 이쪽을 보시면 통유리로 어, 합성데크 앞쪽으로 나가서 되게 넓은 젊은, 아, 넓은 마당을 구경하실 수 있고, 자, 이제 다이닝 공간으로 이동을 하실 텐데요. 여기 거실과 다이닝 공간 중간에 포웨이 시스템 에어컨이 있어서 거실과 다이닝 공간 그리고 주방까지 시원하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 어, 이쪽에는 팔 인용 식탁을 배치해도 공간이 넓어서 충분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거실과 마찬가지로 어, 합성데크로 이어지는 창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간단하게 외부 식사 즐기셔도 아주 좋으실 것 같고, 어, 놀랍게도 여기 메인 주방이 아니에요. 보조 주방이에요.
수납장들 있고 김치냉장고 같은 거 넣을 수 있는 빌트인 공간, 그리고 싱크홀 하나, 환기창, 냉장고. 어? 이건 <laughs> 설명 안 해도 되나요? 그죠?
괜찮아요. 계속 진행해요.
아, 어, 이건 설명 안 해도 되고, 여기 간단하게 조리할 수 있는 공간이 충분하게 마련이 되어 있고요. 어, 이 구 인덕션도 준비가 되어 있고, 여기는 보조 주방이에요. 메인 주방으로 이동을 해볼게요. 메인 주방으로 이동하는 문은 두 개가 있는데 저는 오늘 여기를 이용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메인 주방으로 들어왔고요. 어, 보조 주방과 비슷하게 싱크홀, 환기창 준비되어 있고, 여기는 상황 보장이 굉장히 많아요. 어, 물품들 정리하실 때 매우 용이하실 것 같고, 여기에 이제 밥솥장, 전자레인지 두 개 편하실 것 같고, 양문형 냉장고 넣기에도 충분한 사이즈의 자리가 마련되어 있고요. 어, 여기 보시면 삼 구 쿡탑, 그리고 후드, 여기에 식기세척기 마련이 되어 있어요. 어, 편하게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 환기창도 굉장히 넓어서 아주 좋으실 것 같습니다. 여기 끝이 아니에요. 이쪽으로 나가보시면 굉장히 넓은 팬트리장이 있어요. 이 팬트리장에 어, 주방 용품들 그리고 다른 물품들을 편하게 정리하시면 어, 공간 활용에 굉장히 도움이 되실 것 같고, 이쪽 문을 열어보시면 처음 제가 설명해드렸다시피 사이드 정원으로 이어지는 길이 있어요. 음식물 쓰레기나 뭐 장 보셨을 때 편하게 이용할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거실이랑 주방 살펴보셨고요. 이제 이 층으로 올라가 볼 건데, 이 층으로 올라가기 전에 여기 작은 공간이 하나 더 마련이 돼 있어요. 들어오시면 어, 공간이 생각보다 꽤 넓어서 어, 거실에서 쓰는 물품이나 어, 청소 도구 정리해두면 정말 좋을 것 같고요. 여기 이 층으로 가는 길목에 어, 바닥은 원목으로 되어 있고 철제 난간도 안전하게 설치가 되어 있어서 어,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저희는 이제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네, 이제 이 층에 다시 올라왔는데요. 어, 일 층과 마찬가지로 사십 평의 면적을 이용하고 있고, 마스터룸 포함해서 방 세 개, 그리고 거실 하나를 하나로 구성되어 있는 이 층입니다. 어, 이쪽으로 오시면 거실이 상당히 넓고 환기창도 잘 나와 있고요. 이쪽에 소파 하나 두고, 저였으면 개인적으로 여기 빔 프로젝터를 하나 설치해서 사랑하는 사람들과 영화를 시청하시면 기분이 굉장히 좋으실 것 같고, 여기 에어컨 바로 하나 나와 있어서 시원하게 이용하실 수 있으십니다. 여기 마스터룸으로 이동을 해볼게요. 마스터룸을 보시면 더블 베드를 놓아도 정말 공간이 너무 많이 남아서 괜찮을 것 같고, 환기창 하나 잘 나와 있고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여기 실링팬 나와 있어서 되게 시원하게 있으실 수 있을 것 같고, 이쪽으로 오시면 여기가 정말 대박이에요. 여기 테라스에 어, 바닥에 타일로 마감을 잘 해두셨고요.
어, 이쪽을 보시면 제가 일 층에서 설명드렸, 설명드렸던 호수뷰, 호수뷰가 정말 기가 막히네요. 어, 제가 여러 가지 생각이 많을 때 이쪽에서 서서 호수뷰를 보고 있으면 많이 기분이 좋아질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위로도 되게 많이 뻥 뚫려 있어서 어, 저였다면 여기서 커피 한 잔을 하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 다시 다른 방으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다시 들어와서 왼쪽으로 이동을 해보시면 어, 여기 드레스룸, 그리고 이쪽에도 드레스룸들이 정말 많이 구비가 되어 있어요. 옷이 많으신 분들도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으실 것 같고, 화장대도 아담하게 이쁘게 창도 넓고 준비가 잘 되어 있어서 어, 아주 좋아하실 것 같아요. 이쪽으로 들어오시면 화장실이 굉장히 넓어요. 어, 하부장도 준비되어 있고 젠다이도 굉장히 넓고 창도 넓고 무엇보다 세면대가 두 개가 준비가 되어 있어서 어, 바쁜 출퇴근 시간에 같이 이용하셔도 정말 좋을 것 같고, 여기 욕실, 여기도 어, 샤워부스랑 욕실이 같이 준비되어 있어요.
욕조죠?
아, 욕조. <laughs> 욕조가 같이 준비되어 있어서 어, 반신욕이나 가, 가볍게 하시고 그 다음에 샤워 마무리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도 환기창 크게 나 있어서 아주 좋은 화장실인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거실과 마스터룸 살펴보셨고요. 이제 반대편 공간을 살펴보실게요. 어, 여기로 오시면 여기에도 테라스 공간이 하나가 마련이 돼 있어요. 어, 나가볼게요. 이렇게 나오시면 사용 면적도 어, 굉장히 넓은 편이고요. 앞에 나오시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호수뷰, 그리고 이쪽은 산도 크게 볼 수 있어서 오히려 힐링이 되면 여기가 좀 더 힐링이 될 수 있겠네요. 이쪽도 어, 야외 바비큐장을 하나 설치하시거나 하셔서 기분 좋게 고기를 드시면 정말 기분이 좋아질 것 같습니다. 다시 안쪽으로 들어가 볼게요. 자, 이제 테라스를 나와서 밖을 다시 살펴보실 텐데, 아무래도 이 층에 주거 공간들이 마련되어 있다 보니까 세탁실을 이 층에다가 이렇게 마련을 해주셨어요. 일자형으로 어, 건조기, 세탁기 두시면 될 것 같고, 여기 상부장들이 많기 때문에 용품들 많이 정리하시면 좋을 것 같고, 보일러실도 여기 준비가 되어 있고, 어, 앞에 테라스를 여기서 빨래를 하시고 건조하실 때 자연 건조로 이용하시면 괜찮을 것 같고요. 여기도 화장실이 하나 준비되어 있어요. 어, 타일로 바닥에 준비되어 있고, 세면대, 젠다이, 그리고 창, 변기, 욕조까지 마련이 되어 있어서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왼쪽으로 보시면 방 두 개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이 방으로 들어오시면 공간은 그렇게 마스터룸에 비해서 넓지 않지만 여기 붙박이장 있기 때문에 어, 침대 하나 두고 괜찮은 방으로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시스템 에어컨 한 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여기 방도 옆방이랑 똑같은 구조예요. 시스템 에어컨 하나 설치되어 있고, 여기 환기창 정말 준비 잘 되어 있고, 어, 이쪽에 붙박이장도 넓게 설치가 되어 있어서 어, 이쪽에 침대 두시고 이용하시면 이 방도 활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 정말 넓은 대지 면적과 실내 면적을 자랑하는 아산 영인면에 있는 주택에 와봤고요. 어, 최초 분양가에서 지금 일억 원이나 인하된 가성비 있는 주택이기 때문에 많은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고, 어, 더 궁금하신 점이나 아니면 방문 원하신다면 더보기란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댓글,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조은하우스의 강준호 내렸습니다. 감사합니다.